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오월 첫째 주 주간 항행정보입니다. 먼저 항행통보 정보입니다. 동해안 공현진항 부근에 사설 항로표지가 신설됐습니다. 표지명은 송지호 거성종건 A호 및 B호 등부표이며 광달거리 칠 해리 황망대형의 구조입니다. 사월 십사일부터 공사용으로 설치됐습니다. 남해안 남해도 미조항 부근에 사설 항로표지가 폐지됐습니다. 표지명은 설리항 대영 A호 및 B호 등부표이며 황망대형의 구조입니다. 설치 목적 소멸로 사월 십이일 폐지됐습니다. 서해안 말도항 부근의 현황이 바뀌었습니다. 무녀도항 등표 광달거리가 팔 해리에서 십 해리로 사월 십사일부터 변경됐습니다. 항해 및 조업 선박은 참고하시어 안전운항하시기 바라며, 자세한 정보는 국립해양조사원 누리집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이어서 항행경보 정보입니다. 합동참모본부에서는 서해안 선진포항 부근에서 해상사격훈련을 실시합니다. 훈련일은 오월 삼일과 오월 사일 양일간 진행하며 훈련 시간은 각 훈련일 십구 시부터 이십이 시까지입니다. 합참에서는 동해안 포항항 부근에서 해상사격훈련을 실시합니다. 훈련일은 오월 삼일 및 오월 사일 이틀간 진행하며 오월 삼일과 사일 훈련 시간은 각각 다음과 같습니다. 날짜마다 훈련 시간이 변동되기 때문에 이 부근에서 조업 및 항해하는 선박은 사전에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합참은 남해안 제주도 동부 부근에서 해상 사격 훈련을 실시합니다. 훈련일은 오월 일일에서 칠일까지 칠 일간 진행합니다. 훈련 시간은 오월 일일은 십이 시부터 이십사 시까지며 오월 이일에서 육일은 일 차, 이 차 훈련 시간이 다음과 같습니다. 오월 칠일은 영 시부터 공팔 시까지입니다. 자세한 정보는 국립해양조사원 누리집에서 확인하시기 바라며 항해 및 조업 선박은 훈련구역에 접근 금지하시기 바랍니다. 오월 첫째 주 주간 항행정보였습니다.